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오늘은 새로운 웹스터즈페이지 다이어리들 보여드릴게요. 정말 예쁜 다이어리들이 많이 도착했는데요. 저와 함께 오픈해봐요. 골드 도트 A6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같이 오픈해봐요. 어, 우선 이렇게 모든 웹스터즈페이지 다이어리들은 박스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hello라는 장식도 있고요. 이것도 솔직히 이렇게 펀치를 해서 이렇게 넣어서 다니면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 벨룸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다이어리가 들어있는데요. 아, 정말 너무너무 예쁜 이렇게 골드 컬러 도트가 되어 있는 화이트 다이어리예요. 굉장히 폭신한 그런 다이어리네요. 정말 예쁘게 골드 도트가 이렇게 포일로 표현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 홀더 부분도 이렇게 다 골드 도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멋스럽고 예쁘네요. 정말 예쁜 그런 웹스터즈 페이지인데요. 그리고 여기 버튼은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키 홀더가 또 귀엽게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Choose Happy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렇게 더블유피라고 적혀서 웹스터즈페이지 마크가 적혀 있어요. 자, 그럼 안쪽을 같이 열어볼까요? 우와, 안쪽은 이렇게 멋스러운 어, turquoise 컬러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또 포켓이 많이 있어요. 포켓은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그렇게 포켓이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웹스터즈페이지 어, 골드 각인된 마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또 포켓이 크게 들어있고요. 그래서 스티커나 이런 거 넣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골드 바인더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멋스럽고요. 안쪽에 이렇게 룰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룰러는 이렇게 빼서 다른 데 이제 끼우실 수도 있는 그런 거고요. 귀엽게 이렇게 골드 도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윗부분이 있어서 음, 어디 탭으로 이렇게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탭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투명지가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벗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안쪽에 Be Happy라고 골드 포일로 또 벨룸지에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커버인데요. 커버에는 이렇게 플라워 패턴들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 이렇게 개인 정보를 적을 수 있는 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름이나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주소 이런 것들을 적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탭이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 그런데 이렇게 다섯 개의 탭이 들어있고요. 그 안에 또 용지가 들어있는데요. 탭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탭은 이렇게 핑크톤으로 되어서 예쁜 말들이랑 그리고 새, 그리고 꽃 이렇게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요. 정말 예쁜 그런 핑크 컬러고요. 안쪽에도 똑같은 패턴이고요. 자, 첫 번째 속지에는 이렇게 생각이나 아이디어 그리고 꿈 이런 거를 적을 수 있는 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귀여운 타자기 그림도 이렇게 일러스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뒷면은 또 이렇게 라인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룰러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네요. 그래서 이런 속지가 지금 여섯 장이 여기 안에 첫 번째 디바이더 안에 들어 있고요. 두 번째 디바이더는 이렇게 심플하게 라인 느낌의 디바이더예요. 그리고 뒷면도 똑같은 느낌이고요. 자, 두 번째 디바이더 안에는 이렇게 용지가 들어있는데요. 이 용지 같은 경우는 한 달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는 그런 용지예요. 그래서 해당 월을 적으시고 여기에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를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라든지 중요한 것들을 노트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쁜 카메라 일러스트 그림도 좀 들어있고요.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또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에는 자유롭게 스케치하시거나 note taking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좋은 구절이나 이런 거를 좀 적을 수 있는 칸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꼭 해야 되는 것들을 적을 수 있는 라인이 되어 있고, 그리고 달, 월, 년을 이렇게 또 적을 수 있는 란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 속지도 이 안에 이렇게 여섯 장이 또 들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디바이더는 이렇게 귀엽게 오렌지 그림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디바이더인데요. 요 안쪽에 또 이렇게 속지가 여섯 장이 들어있는데 이 속지 같은 경우는 to-do list를 작성할 수 있는 속지예요. 그래서 to-do list를 다 적으시고 꼭 해야 되는 것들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체크를 하시면서 하나씩 이렇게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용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목표를 또 적을 수 있는 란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월이 있으니까 해당되는 월을 동그라미 하시고 목표를 좀 적으시면 매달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맨 아래에는 Plan and Do라고 해서 일 일부터 십 일까지 해야 되는 것들을 적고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due date를 적을 수 있는 란이랑 그리고 체크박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뒷면에는 메뉴 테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어떤 메뉴들을 어, 먹을지 그거를 좀 적을 수 있는 그런 란이 있는데요. 솔직히 이제 이런 란들을 메모를 하지 않으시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뭐 제가 어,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것들 이런 거를 뭐 적기도 하거든요. 또는 다이어트 식단이라든지 이런 거 또 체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내가 뭘 먹었는지 이렇게 좀 적으면서 체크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쇼핑 리스트라고 해서 이제, 어, 사야 되는 것들을 이렇게 좀 적을 수 있게끔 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속지도 이 안에 여섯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divider는 이렇게 귀여운 또 클라우드 일러스트 그림이 그려져 있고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일러스트 그림 용지들이 들어있는데요. 이 용지들로 divider에 넣거나 아니면 wall에 끼우셔가지고 좀 꾸미는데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첫 번째 용지에는 You can do anything 이라고 적혀 있고요. 귀여운 일러스트 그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용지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용지에는 Dream Big 이라고 적혀서 이렇게 newspaper 느낌이랑 그리고 flower 패턴들이 같이 이렇게 mix돼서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일러스트 그림이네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또 귀여운 일러스트 그림들이 많이 그려져 있고요. 좀 빈티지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장 들어있고요. 그리고 Enjoy every moment라고 적혀있는 또 일러스트 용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색감이 진짜 예쁘죠. 마지막 일러스트 용지에는 이렇게 귀여운 또 일러스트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귀엽게 이렇게 조그맣게 또 그려져 있고요. 그래서 일러스트 용지가 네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여덟 장 들어있고요. 마지막 divider예요. 마지막 divider는 이렇게 flower 패턴으로 또 멋스럽게 들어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wall이 이렇게 골드 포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스럽게 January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탭은 이렇게 일월부터 십이일까지 다 있는데요. 탭 부분들이 이렇게 다 코팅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어, 금방 해지지 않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을 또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형식은 예전이랑 똑같은데요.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박스 안에 또 이렇게 라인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또 적으실 때 사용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quick list라고 해서 중요한 것들 이렇게 list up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맨 아래에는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공간도 좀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이 속지에는 이렇게 연도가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뒷면에는 이렇게 Special Days라고 해서 일월 달에 중요한 날들과 그리고 그 어떠한, 어, 행사라든지 아니면 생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 그런 것들을 좀 노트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밑에는 또 이렇게 노트 공간이 또 따로 마련이 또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wall이 십이월까지 똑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엔 주간 용지예요. 그래서 주간 용지도 이렇게 멋스럽게 골드 포일로 Week Planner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을 좀 보여드리면요. 주간 용지는 이렇게 two page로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는 This week라고 해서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번 주에 꼭 해야 되는 거나 중요한 이벤트 같은 것도 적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또 박스 형식으로 horizontal 가로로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사용하실 때 일자도 적으시고 좀 이렇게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주간 용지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고요. 맨 뒤쪽에는 She designed a life she loved 라고 적혀있는 좋은 구절이 이렇게 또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엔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포켓이고요. 여기에다가 스티커, 영수증, 명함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넣으셔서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투명지가 하나 또 들어있고요. 그리고 맨 뒤에는 이렇게 포일로 또 웹스터즈 페이지가 되어 있고 펜을 꼽을 수 있는 펜 홀더도 이렇게 하나 있어요. 여기 뒤에는 이렇게 큰 포켓이 하나 있어서 여기에다가 노트나 접착 메모지 같은 거 넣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또 이렇게 포켓이 있으니까 이 포켓도 또 활용하면 좋겠죠. 그리고 홀더 안쪽에도 이렇게 골드 포일이 되어 있는 게 정말 귀엽네요. 자, 이렇게 골드도트 에이 식스 사이즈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샴페인을 같이 한번 오픈해 봐요. 어, 이것도 에이 식스 사이즈고요. 이렇게 샴페인 느낌이 나게 이렇게 반짝거리는 그런 표지로 되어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예전에 로즈 골드, 어, 다이어리가 굉장히 여러분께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 단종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정말 고급스러운 이렇게 반짝거리는, 어, 샴페인 느낌이 물씬 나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버튼도 샴페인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태그는 Hello Beautiful 이라고 적혀 있네요. 자, 안쪽을 같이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안쪽에는 멋스러운 골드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포켓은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형식은 다 똑같기 때문에 제가 디바이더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있는 디바이더는 이렇게 어, 또 멋스러운 플라워 패턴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디바이더예요. 첫 번째 디바이더에는 이렇게 또 일러스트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나비랑 그리고 플라워 패턴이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디바이더는 심플한 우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디바이더는 플라워가 귀엽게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컬러들로 파스텔 컬러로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디바이더는 와, 이거는 진짜 오묘한 컬러들이 많이 믹스되어 있는 그런 디바이더인 것 같아요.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마지막 디바이더는 이렇게 은은한 느낌의 디바이더고요. 똑같이 월간이랑 그리고 주간 용지들이 다 들어있고요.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포켓까지 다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샴페인 보여드렸어요. 진짜 멋스럽고 일 년 중 어느 때 사용해도 정말 좋은 그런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레이 플로럴 보여드릴게요. 정말 사랑스러운 일러스트가 들어있어서 너무너무 예쁜데요. 어, 플라워가 정말 은은하게 파스텔 컬러로 들어있어서 더욱더 예쁘고 도트들도 진짜 귀엽고 앙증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버튼에도 또 이렇게, 어, 나뭇잎 장식이 들어있는 것도 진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정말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그런 바인더인데요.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골드 포일로 웹스터즈페이지 마크가 각인되어 있고요. 자, 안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좀 기대가 되는데요. 여기에 태그는 퓨어 해피라고 해서 그레이, 어, 태그가 이렇게 또 들어있어요. 자, 안쪽에는, 어, 이렇게 홀더 부분은 화이트 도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진짜 귀엽네요. 어머, 안쪽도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화이트 도트들이 그레이 톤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화이트 포켓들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것도 형식은 똑같고 안에 들어있는 속지는 똑같기 때문에 제가 디바이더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디바이더의 첫 번째 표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전거 그림이 귀엽게 들어있고요. 스킨 컬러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첫 번째 디바이더는 이렇게 패턴으로 또 들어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디바이더는 이렇게 지도가 들어있는데 정말 예쁜 일러스트들이 나라별로 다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정말 귀엽네요. 자, 그리고 빈티지 느낌의 디바이더예요. 우드인데 좀 빈티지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디바이더네요. 그리고 플라워 패턴에 이 바탕이랑 똑같이 화이트 도트가 들어가 있어서 귀엽게 표현되어 있고요. 마지막 디바이더는 어, 워터멜론 수박이네요. 어, 아주 귀여운 일러스트가 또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월간 그리고 주간 속지가 들어있어요. 맨 뒤는 화이트 포켓이 또 똑같이 되어 있고 펜 홀더도 있고요. 아, 진짜 이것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다이어리네요. 특히, 특별히 이렇게 쿠션감이 다 있어서 정말 웹스터즈 페이지는 만질 때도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보여드릴 건 다이아몬드 화이트인데요. 정말 너무너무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바인더네요. 이 바인더는 굉장히 매트한 느낌의 바인더이면서도 이렇게 좀 엠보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엠보싱이 돼서 다이아몬드 마크처럼 표현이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저는 고급스럽고 어, 굉장히 엘레강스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좀 여성스러운 그런 바인더네요. 자, 그리고 안쪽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태그도 똑같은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고 화이트 스티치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밖이랑 똑같은 패턴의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매트한 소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켓은 똑같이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인 컨셉이 진짜 멋스럽고 굉장히 우아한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자, 이것도 제가 디바이더만 좀 보여드리면은요. 첫 번째 커버 페이지는 이렇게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첫 번째 디바이더는 이렇게 골드 어, 물방울 같은 느낌으로 일러스트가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디바이더는 러브라고 해서 아주 멋스럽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 디바이더인데요. 세 번째 디바이더도 이렇게 핑크 패턴으로 되어 있는 디바이더예요. 그리고 네 번째 디바이더도 이렇게 패턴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디바이더도 이렇게 플라워에 블랙 톤이랑 같이 믹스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 이 블랙 톤이랑 참 잘 어울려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월간, 주간 속지 들어있고 뒤쪽도 똑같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어, 다 들어가 있는데 진짜 멋스럽고 엘레강스한 그런 바인더인 것 같아요. 그리고 펜 홀더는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이아몬드 화이트도 좀 같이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핑크 다이어리 보여드릴게요. 이 다이어리는 이렇게 에나멜 느낌으로 반짝반짝 거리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투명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더러움이 묻거나 이래도 좀 잘 지워질 수 있는 그런 어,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쿠션감도 똑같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만졌을 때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또 태그에도 hello라고 귀엽게 되어 있고요. 안쪽을 같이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이렇게 골드로 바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포켓은 똑같이 에나멜 소재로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고요. 정말 멋스럽죠? 자, 그리고 안쪽에 이제 디바이더랑 커버를 보여드릴 건데요. 커버도 이렇게 또 플라워 패턴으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우드 느낌의 플라워 일러스트가 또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러브 블루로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자전거 패턴도 있고요.
그리고 핑크 하트 귀엽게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플라워가 이렇게 또 블랙 일러스트 그림으로 들어가 있는, 어, divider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맨 뒤에는 이렇게 똑같이 에나멜 소재로 해서 이렇게 핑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펜 홀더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patterned 핑크 다이어리도 좀 보여드렸어요. 자, 이 다이어리는 A5 사이즈 골드 도트인데요. 이렇게 골드 도트 포일이 너무 멋스럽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A5 사이즈 다이어리예요. 그리고 이렇게, 어, 버튼 홀더에도 골드 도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골드 도트가 다 들어가서 정말 멋스러운 그런 다이어리인데요. 여기 태그는 이렇게 화이트로 들어가 있네요. 자, 안쪽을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안쪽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포켓이 다 들어가 있어요. A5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켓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요. 안쪽 포켓이 또 이렇게 하나 더 슬라이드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도 포켓이 또 들어가 있어서, 어, 다양한 뭐 스티커라든지 이런 걸 넣기가 정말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배경은 turquoise 컬러로 멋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 또 탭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Be Happy라고 골드 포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커버는 이렇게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divider가 똑같이 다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대신 용지가 훨씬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예쁜 또 divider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속지는 에이식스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첫 번째 속지 같은 경우는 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렇게 플라워 패턴이 좀 들어가 있는 형식이고요. 그리고 뒷면에도 이렇게 라인이랑 그리고 플라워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속지가 여섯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divider 안에는 이렇게 또 다른 속지가 들어있는데요. 이 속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위크별로 적을 수 있는 속지인데요. 그래서 일월 달에 첫 번째 위크에 중요한 이벤트나 뭐 기록 같은 것들을 이렇게 좀 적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게 또 여섯 장이 들어있고요. 아, 뒷면은 이렇게 스케치 공간이 크게 있어요. 그래서 드로잉을 하시거나 아니면 note taking을 자유롭게 하시거나 하실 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좋은 구절을 적을 수 있는 거랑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되는 것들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또 여섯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divider 같은 경우는 계획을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매일, 어, 중요한 것들을 계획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되는 월을 여기에서 동그라미 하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첫 번째부터 쭉 list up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랑 그리고 했는지를 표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실용적인 그런 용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메뉴가 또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메뉴를 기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간별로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메뉴를 적지 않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먹었던 걸 또 뭐 적어도 또 좋은 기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중요한 날들을 표시하는 걸로 이렇게 캘린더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는 쇼핑 리스트라고 해서 이제 구매해야 되는 것들을 적을 수 있는 칸이 똑같이 에이식스처럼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는 예쁜 일러스트 페이지들이 들어있어요. 세 가지 디자인이 각각 두 장씩 들어있는데요. You are my sunshine 해서 플라워 패턴이 들어있는 일러스트 용지랑 뒤에는 말굽이랑 말이 또 예쁘게 표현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장, 그리고 Make it happen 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말 그림이랑 이렇게 도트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쁜 플라워 패턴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사슴 모양의 일러스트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Just Begin 이라고 적혀있는 일러스트 용지가 또 있고요. 뒷면에는 예쁜 사랑 Love you 라고 적혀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일러스트 용지가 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는 월간이에요. 월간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January는 이렇게 골드 포일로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고 탭은 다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안쪽을 좀 보여드리면요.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연한 컬러로 이렇게 라인이 또 다 이렇게 있어서 기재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그래서 에이식스랑 형식은 똑같지만 용지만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십이 개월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각 월 맨 뒤에는 this and that이라고 해서 노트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어, 다양한 노트 하시기 진짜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에이파이브 사이즈는 에이식스보다는 훨씬 더 큰 사이즈여서 이렇게 note taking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크도 한번 볼게요. 위크도 에이식스랑 똑같은 형식인데 칸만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가로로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뒤쪽에 이렇게 포켓이 또 되어 있고 안쪽 포켓도 또 있고요. 자, 요렇게 에이파이브 사이즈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에이파이브 사이즈랑 에이식스 사이즈를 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에이식스 사이즈인데요. 자, 이렇게 에이식스 사이즈랑 에이파이브 사이즈랑 크기 차이가 꽤 있죠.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면을, 옆면도 아무래도 에이파이브 사이즈가 좀 더 굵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또 좀 보여드리면 위쪽으로 이렇게 용지들 들어있는 것도, 어, 차이가 좀 있죠.
자, 이번에는 샴페인 에이 파이브 사이즈인데요. 샴페인 에이 식스처럼 이렇게 멋스럽게 샴페인 느낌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태그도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고, 그리고 흰색 포켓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안쪽에 또 이렇게 커버 페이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플라워 패턴으로요. 그리고 첫 번째 divider, 그리고 속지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에이 파이브 사이즈 속지랑 동일해요. 그리고 divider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divider, 그리고 네 번째 divider, 그리고 다섯 번째 divider까지 이렇게 에이 식스랑 동일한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월간이랑 주간 용지도 동일해요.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또 화이트로 포켓이 되어 있고, 그리고 펜 holder 있고요. 아 참, 그리고 에이 파이브는 이렇게 펜 holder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펜을 이제 두 개를 더 넣어서 이렇게 다니실 수 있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페털 핑크 에이 파이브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에이 식스 사이즈처럼 에나멜 느낌이 물씬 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을 또 보여드리면요. 어, 핑크로 똑같이 겉면과 똑같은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골드로 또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divider는 에이 식스랑 동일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커버 페이지 flower, 그리고 첫 번째 divider, 그리고 두 번째 divider, 세 번째 divider, 그리고 네 번째 divider, 그리고 다섯 번째 divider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월간이랑 주간 들어있고요. 그리고 맨 뒤는 똑같이 이렇게 포켓이 있고 안쪽 포켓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pen holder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 어, 페털 핑크, 아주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 에이 파이브 사이즈 다이어리예요. 자, 이번에는 그레이 플로럴 에이 파이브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에이 식스처럼 예쁜 플라워 패턴들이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버튼 홀더에도 이렇게 또 들어있어서 진짜 매치가 되고 너무너무 예쁜데요. 뒷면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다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안쪽을 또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화이트 도트 느낌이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켓, 화이트 포켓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마분지 있는 거는 이렇게 한쪽을 잘라내셔가지고 반대쪽에서 뽑으시면 좀 더 쉽게 이 마분지를 빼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탭이 골드 탭 똑같이 들어있고요. 안쪽에 또 이렇게 divider들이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요. 어, 우선 커버 페이지부터 먼저 보면요.
자, 이렇게 귀여운 자전거 그림, 그리고 이렇게 패턴 그림, 어, 에이식스랑 똑같죠? 그리고 맵 지도 그림, 그리고 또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이랑, 그리고 그레이 느낌, 그리고 워터멜론 굉장히 귀여운 느낌, 이렇게 해서 또 월간, 주간 들어있고요. 뒤쪽은 이렇게 또 화이트로 해서 포켓이 마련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또 그레이 플로럴 보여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다이아몬드 화이트인데요. 이렇게 에이파이브 사이즈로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럽고 패턴이 정말 예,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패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에이포, 에이식스랑 똑같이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어, 포켓 부분은 겉면이랑 똑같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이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 안쪽에 디바이더도 에이식스랑 똑같은 패턴에서 조금 더 이제 큰, 어, 페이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플라워랑 그리고 물방울 모양 표현, 그리고 러브, 그리고, 어, 플라워, 그리고 또 패턴들, 그리고 플라워 패턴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월간 주간 들어가 있고, 뒤쪽도 이렇게 앞쪽 커버랑 똑같은 재질로 해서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화이트 에이파이브 사이즈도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이렇게 웹스터즈페이지 다이어리들 다섯 종류를 어, 두 가지 사이즈로 보여드렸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도 예쁜 다이어리 선택하셔서 재미있게 계획하시고 또 좋은 추억도 많이 기록해 보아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